안녕하세요, 여러분. 혹시 영어 문장을 좀 더 어, 자연스럽고 매끄럽게 만들고 싶으신가요? 오늘 그 비법을 같이 한번 알아볼게요.
자, 이걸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? 문장이 두 개가 있어요. This is the bike. Andy bought it yesterday. 음, 따로따로 말하니까 좀 딱딱하죠? 이걸 어떻게 하면 하나의 부드러운 문장으로 합칠 수 있을까요?
자, 그래서 오늘 우리가 뭘 할 거냐면요. 먼저 두 문장을 하나로 합치는 법을 보고 이 마법의 연결고리, 바로 목적격 관계대명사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. 그리고 어떤 대명사를 써야 하는지, 또 언제는 이걸 그냥 없애버려도 되는지, 마지막엔 퀴즈로 확실하게 점검까지 해보겠습니다.
좋아요. 그럼 첫 번째 단계부터 시작해보죠. 아까 그 자전거 문장 있잖아요? 그걸 어떻게 합칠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.
자, 여기 문장 두 개가 있죠. This is the bike, 그리고 Andy bought it yesterday. 여기서 두 문장을 이어주는 연결고리, 그 힌트가 바로 it이에요. it이 가리키는 게 뭐죠? 맞아요. The bike죠.
자, 이제 마법이 일어납니다. 보세요. it이 사라지고 그 자리에 which가 쏙 들어갔어요. This is the bike which Andy bought yesterday. 어때요? 그냥 it을 which로 바꿨을 뿐인데 문장이 훨씬 근사해졌죠? 이게 바로 오늘 배울 핵심입니다.
방금 본 그 마법의 연결고리, which 같은 단어들 말이에요. 얘네들한테도 이름이 있거든요. 그리고 이 녀석들의 정체만 알면 오늘 내용은 끝난 거나 다름없어요.
그러니까 이 목적격 관계대명사라는 게 뭐냐면요. 한 단어가 두 가지 일을 동시에 하는 거예요. 완전 멀티태스커죠. 첫째, 문장 두 개를 딱 풀처럼 붙여주고, 둘째, 뒤따라오는 문장에서 목적어 역할까지 해주는 거죠. 진짜 똑똑하지 않아요?
자, 그럼 궁금한 게 생기죠. who를 써야 할지, which를 써야 할지, 뭘 써야 할까요? 걱정 마세요. 규칙은 진짜 정말 간단합니다.
보세요. 이 표 하나면 끝나요. 설명하려는 명사, 그러니까 선행사가 사람이면 who나 whom을 쓰면 되고요. 사물이나 동물이면 which를 쓰면 돼요. 아, 그리고 that이라는 아주 고마운 친구가 있는데 이건 아무데나 다 쓸 수 있는 만능 열쇠 같은 거예요. 사람, 사물 가리지 않죠?
예를 한번 들어볼까요? She is a singer who everybody knows. 여기서 꾸며주는 말이 뭐죠? A singer, 가수잖아요. 사람이니까 당연히 who나 whom을 쓰는 거죠.
아, 그리고 여기서 진짜 꿀팁 하나 드릴게요. 우리가 평소에 친구랑 얘기할 때 있잖아요. 그럴 땐 whom은 거의 안 써요. 그냥 편하게 who라고 하시면 훨씬 자연스럽게 들립니다.
자, 다음 예문. The noodles which he cooked. 국수는 사물이니까 고민할 것도 없이 which를 쓰면 되겠죠?
이번엔 장갑이네요. I'm looking for my gloves that I lost yesterday. 장갑은 사물이니까 which를 써도 되지만 아까 말했던 만능 열쇠 that을 써도 완전 괜찮다는 거죠.
자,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습니다. 그럼 이제 레벨을 한 단계 더 올려볼까요? 진짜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는데 이 연결고리들 있잖아요. 가끔은 그냥 없애버려도 된다는 거예요. 마법처럼 사라지게요.
왜냐면요, 얘네들이 문장에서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그냥 쏙 빼버려도 문장이 말이 된다는 거예요. The pictures which you took 이거나 the pictures you took 이거나 the person who I love most 이거나 the person I love most 이거나 똑같아요.
그러니까 give me the pictures which you took 이라고 하셔도 되고 그냥 쿨하게 give me the pictures you took 이라고 해도 둘 다 완벽하게 맞는 문장이라는 거죠. 신기하죠?
근데 잠깐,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있어요. 아무 때나 막 생략하면 절대 안 돼요. 이 마법은 오직 목적격 관계대명사일 때만 가능해요. 주격, 그러니까 주어 역할을 하는 애들은 생략하면 큰일 납니다. 예를 들어 The train that goes to 부산에서 that을 빼면 문장이 이상해지죠.
자, 좋습니다. 규칙은 다 배운 것 같네요. 그럼 우리 이제 얼마나 잘 이해했는지 실력 점검 한번 해볼까요? 간단한 퀴즈 시간입니다.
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. Miss Kim is the teacher who we really like. 자, 여기서 밑줄 친 who를 생략할 수 있을까요? 없을까요? 힌트는 who가 주어인지 목적어인지를 파악하는 거예요.
정답은 생략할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like, 좋아하다의 주체는 we, 우리잖아요. 그럼 who, 즉 김 선생님은 좋아하는 대상, 즉 목적어니까요. 그래서 빼도 괜찮습니다.
자, 두 번째 문제. I will take the train that goes to 부산. 이건 어떨까요? Goes to 부산. 부산으로 가는 주체가 누구죠? 나일까요? 기차일까요? 네, 맞아요. 부산으로 가는 건 바로 the train, 기차죠. 여기서 that은 기차를 대신하는 주어 역할을 하니까 절대 생략하면 안 됩니다.
좋아요. 이제 감 잡으셨죠? 이걸로 확실하게 마무리를 해봅시다. 마지막 문제입니다.
네, 바로 그거예요. The museum which I visited. 박물관을 방문한 건 I, 나잖아요. 그러니까 which는 방문한 대상인 박물관, 즉 목적어죠. 그래서 생략할 수 있습니다. 완벽해요.
자, 이렇게 해서 우리는 목적어를 대신하는 마법의 연결고리를 완전히 정복했습니다. 그런데 이런 생각 안 드세요? 어? 그럼 만약에 주어를 대신해서 문장을 연결해야 하면 어떡하지? 바로 그게 우리가 다음에 알아볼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입니다.